오늘 네가 제일 좋아하는 형이 누구야? 기안 팔십사.
아니요, 형님인데요?
와! 과간이다 과간. 이래서 후쿠오카에 바이크를 타러 오는구나. 피곤하네요 여러분. 우리 보틀씨가 오고 있어요. 카메라끼리 인사하자.
안녕하세요. 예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마음이 조바심이 나요.
왜, 왜?
뭘 찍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야, 보틀 여기 소리는 들어가?
오, 대박.
들어가요, 들어가요.
오, 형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좋지. 엄청 좋은 어?
오, 원래 이거 없었는데?
이거 장난이야, 볼래?
응.
봐라.
오, 좋다.
진짜 연예인 같아요.
승훈아.
지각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시언입니다. 네, 보시다시피 기안 팔십사 빠니보틀 우리 위너 이승훈이와 함께 일본에 가기 위해 공항에 왔습니다. 어디서 좀 본 느낌이죠? 맞습니다. 기안 팔십사 좀 따라 해보려고 합니다. 목소리 비슷한가요? 우리는 이제 삼 박 사 일 동안 후쿠오카의 이 오토바이 여행을 떠납니다. 아, 그리고 일본 날아가는 예쁜 인서트는 보틀이 채널에서 보세요. 저는 안 찍었습니다.
아, 힘겹게 도착한 후쿠오카. 아.
Yes, but our company uh, for rental motorbike.
보틀이 없으면 안 돼.
아니, 할 수 있는데 일단 보고 있는 거야.
너 할 수 있다고?
아니, 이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어.
걸어가면 돼. 야, 우리, 야, 보틀아.
걸어서
여기 가면 돼. 찾았어.
아, oh, sorry, we we fine.
We fine. 찾다. 어, fine.
으, 여기가 바로 렌탈샵. 우와.
어서 오세요. 네, 앉으시고.
와, 한국말 엄청 잘하시네.
한국인이지.
아, 야, 이 바이크가 제가 한국에서 타는 바이크죠. 알라인티.
아, 여기 아니에요. 여기서 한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데.
여기가 아니에요?
잘못 왔군요.
거기 에어, 저기 두 군데가 있어요. 에어포트 지점 따로 있고.
아, 지점을 잘못 찾아서 이동을 합니다.
다음에 또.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벳부 유후인 근처에 온천도 많고 숙소도 많고.
야, 그럼 우리 목표로 유후인으로 하자.
온천은 벳부도 진짜 유명해.
벳부 유후인 같은 데 아니야?
아니에요. 유후인은 좀 더 들어가야 되고. 형, 벳부에서 낚시 쌉 가능.
진짜?
그럼 벳부를 목표로 해서 좀 돌아 돌아 가는 걸로 하시죠.
백사십 킬로미터.
그러면 이렇게 할까? 첫날은 시언이 형이 가는 걸로 가고 둘째 날은 내가 써도 돼?
네.
저는, 저는 너무 좋은데.
먼저 또 동선이 맞아야.
시언이 형이랑 둘이 좀 얘기를 해보세요.
형 어때요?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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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정하고 그냥
너 어디 가고 싶다?
뭔지 알았어, 지금 느낌
가는 거. 난, 난 사실 정하는 게 좀 스트레스 받아서.
아니, 안 정해도 되지만 그래도.
나는 어디까지 큰 걸 안 정하냐면 좀 큰 것 자체도 안 정하고 갔으면 좋겠어.
아무것도 안 정하고?
어.
일단 오케이, 좋아. 고속도로를 타면 안 돼 우리가. 그래서 구글맵을 검색할 때 무료 도로, 도로를 찍어야 고속도로 안 올린대.
그렇지.
유후인 지나서 벳부인데 벳부에 형이 원하는 항이 있어.
낚시 가능한?
낚시가 가능해.
어.
아, 근데 또 막상 낚시하려니까 내 옛날에 그 태안에서 새끼 고등어 때 와가지고 잡았거든요. 그것도 한 이제 삼십 센티미터인가 넘어야 돼. 몇 센치. 회 떠먹었는데 미안하더라고.
아, 아까는 안 잡혀도 상관없다면서요.
하자, 야, 낚시하지 말자. 보기만 하자.
그러면 일단 유후인 방향으로 무료 도로로 오늘 출발.
오케이.
아, 유후인 쪽으로?
어, 해 떨어지면 스톱. 와, 이게 바로 혼다 레블이에요.
요 친구는 그 저거잖아요.
음,
헌터 커브의 동생.
그렇죠.
근데 뭐가 달라요? 얘는 헌터 커브랑 뭐가 달라요?
모양이 다르고 씨씨가 다릅니다. 야, 이거 봐. 씨비 사백. 이거 봐.
전설의 오토바이.
사기통. 씨비 사백 사.
이게 이게 전설 이게 이게 완전 전설의 오토바이야.
야, 이거 보십시오. 가와사키 더블유 팔백. 오?
우리 옛날 옛날 형
이건 스트리트. 와, 얘는 씨엘입니다. 씨엘. 아, 포지션 어때?
좋은데?
좋다, 좋다. 아,
이거는 한국적인 나는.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 괜찮아. 너 그 こっちがにでしたね。で、オンビハイこれ オーケー です。
어, 너 위에 위에 형이 갖고 온 보호대 있거든. 그거 네가 입어.
아, 아, 아.
えっと、バトル
잘 챙겨왔네. 조심하십시오. 아니 아니 스타트만 눌러. 스타트만. 클러치 잡고. 오케이. 천천히. 자, 일 단으로 붕 당기고. 자, 이 단 바꾸고. 됐어. 땡겨 땡겨 땡겨. 오케이. 이 단으로 다녀. 이 단으로 다녀. 와, 미쳤다 진짜. 얘들아, 이게 행복이니? 와, 나 와.
어찌저찌 해서 오토바이를 렌트하고 베푸를 찍고 출발을 합니다.
집 찍고 있지 못들아.
여기는 저기 경기도 같겠지만 일본입니다. 네. 네 명이서 무선 마이크로 소통하면서 갔는데요. 승훈이가 아직 초보여서 다칠까봐, 다치면 저희가 기사가 나기 때문에 제가 리드해주면서 가기로 했습니다.
클러치를 확 당겨. 제대로. 얘들아, 차선 변경 그렇게 하지마 아직. 저 미리 얘기해줘. 우회전한다고. 지금 승훈이 아직 조금 더 배워야 돼 지금. 어, 가, 가, 가자 가자 들어가자.
출발하고 한 이십 분 달렸나? 일단 저기 밥부터 먹고 제대로 달려보기로 하겠습니다.
와, 확실히 좋긴 너무 좋네요. 승훈이도 물 먹고 좀 진정하고.
아.
승훈이가 아직 이 바이크 속도를 접한 적이 없기 때문에. 승훈아, 이거 봐봐. 일, 일단 넣고 클러치 잡잖아. 잡고 이게 살짝 넣으면서 웅.
그러니까 가, 동시에 움직여야 되는 거잖아.
다 안 놔도 돼.
올려 먹어 그냥.
아, 내, 내 거 면을 줄게요. 면이 이렇게 생각보다 엄청 적네.
이거 이거 이거.
이게 면이.
갑시다. 와, 장난 아니다 진짜. 너무 이쁘다.
드론 띄워야 되겠는데.
와. 예. 아, 이거 삑삑 소리 어디서 나는 거지? 승훈아, 땡겨. 아, 차 조심. 조심, 조심. 승훈아, 천천히. 괜찮아, 나 뒤에 있어. 땡겨, 땡겨, 땡겨. 클러치 조금씩 놓고 다 놓으면 안 된다. 잘 가고 있어, 승훈아. 긴장 풀고, 승훈아. 뒤에, 뒤에 나 있으니까 괜찮아.
이야. 이야.
아, 여주 같네.
이야.
여주?
일본의 여주.
야, 진짜 언제 살면서 이런 동네를 와보겠냐.
그러니까.
나는, 나, 난, 난 그 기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와.
여행 올 때. 전혀 올 일이 없던 곳에 오는 거.
어, 이 그러니까 여기야말로 진짜 와.
그래서 이렇게 목적지 딱 안 정하고 그냥 아야 전혀 올, 올 일 없는 곳에 오는 거.
음. 이래서 후쿠오카에 바이크를 타러 오는구나.
아, 그러니까.
야.
아.
아까만큼 잡음은 좀 안 들리는 느낌이네요.
아마 이거 달리면은 내 이어폰에 바람 소리 때문에 좀 시끄러워질걸? 이거 스펀지를 하나 편의점에 사서 귀에 박아야겠다.
아니. 아, 이거
만화 캐릭터 같아.
왜, 왜, 왜?
바람소리.
야, 은근히 남미랑. <laughs> 아니, 뭐 한 거야?
뭐 뭐야?
어? 왜, 왜, 왜?
아이고, 왜 빠져!
아니 이게 아니 왜 이렇게
아,
와, 시원하겠다.
아, 내가 또 분량 만들어준다 또. 아,
가시죠.
맨 뒤에만 있다 보니 답답해가지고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도 포천 같겠지만은 예, 일본입니다.
여러분, 안녕. 먼저 갈게요.
이런 도로에서는 좀 더 밟아줘야 오히려 좀 더 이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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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너거든요. 네.
<laughs> 보트라.
우선 여기가 뾰족하단 말이에요.
음.
하이바를 쓰면 여기가 계속 아파. 여기에다 이걸 딱 붙이면은 쿠션이 되는 거잖아.
아. 아니, 지금 더 아프지.
더 쪼이지 않을까요?
아니지.
더 쪼이지.
아니, 여기를 이 대가리가 여기가 뿔처럼 이렇게 셀처럼 여기가 돼서, 음,
아, 두상이 그래서.
보트라 어떻게 생각해?
이거를, 아, 이거
근데 뭐,
<laughs> 근데 뭐로 정리됐습니다.
아저씨 이거 얼마예요?
아니 그러니까
뭐요? 그, 그 이만 팔천 원.
아, <laughs> 많이 비싸네.
그리고 요거 남은 거는 사무실에 가져가서 주방, 주방에.
어, 근데 제 자원 낭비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대신 다른 거 낭비를 엄청 해. 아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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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laughs> 아이, 또 사면 되지.
아, 이런 거 집에 가져가고.
야, 그 냄새를 왜 맡아?
뭐야, 본드요?
이거, 이거 본드가, 본드 맞아?
본드네?
본드 맞아?
본도.
야, 너 남의 잠바 입고 뭐하냐 지금?
아, 에?
야, 정말 진짜 과, 과간이다, 과간 진짜.
워싱, 워싱. 형님, 일본 워싱.
워싱 같은 소리하고. 와, 참. 야, 비가 좀 제법 오겠는데, 시간 지나면? 우와, 멋있다. 크다. 야, 베푸가 여기 관광지야?
네.
온천 같은 거 유명해서.
아, 그럼 사람들 많이 오겠네. 약 여섯 시간을 달려서 드디어 오늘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처음부터 정해놓고 간 곳이 아니라 가다가 임의로 고른 곳이라 괜찮을지는 모르겠네요. 여긴가 보네. 이거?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온천도 있고. 근데, 근데 문제는 침대가 더블 침대밖에 없어서 괜찮으세요?
음. 뭐 방 두 개 잡으면 되지.
둘이 잡아서 형님이랑 기안이 형 주무시고.
아니 아니, 승훈이랑 쓸래.
왜요?
어? 너 기안이랑 쓸 거 아니야?
왜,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니 너 아니 내가 승훈이랑 쓰는 거잖아. 너가 기안이.
아니, 형, 형님이 기안이 형이랑 그러니까 죽마고 오니까.
잠깐만 다시.
아니
지금 우리가 여기 와서 어차피 방을 두 개를 잡기로 했는데 더블 침대가 있다.
네.
같이 자야 되는 침대잖아?
당연히 형님이랑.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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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나, 나 양보. 기안이 그 너랑 해, 가야지.
아니 죽마고 두 분이 쓰시고 저.
네가 제일 좋아하는 형이 누구야? 기안 팔사.
아니요, 형님인데요?
아, 뭐더라? 사, 사양 말고.
아니 상관없어요, 저는. 농담이고 상관없어요.
머리 가발이야?
머리요?
저희가 원래 방을 하나를 잡았었어요. 여기 두 명씩 자려고. 비싼 줄 알고. 알고 보니까 방 하나에 육만 원이어가지고 하나씩 더 잡았어요. <laughs> 근데 지금 이제 우리가 어디 가냐면은 우리 한류스타 승훈이의 친구의 아는 분, 일본 분이시죠. 여기 벳, 벳보에서 벳, 여기가 벳푸거든요. 벳, 벳부? 벳부? 베푸? 벳부? 베푸? 예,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좀 약간 내가 와봤던 일본이랑 다른 느낌이야.
그러면은 한국인이 하시는 거예요?
맞지? 기안아.
네?
아니야?
이거 비슷한데요?
또 비슷하다고?
네, 뭐 비슷하지.
이 새끼 안 받아주네. 지 거 아니라고.
뭐 비슷한데 뭘.
<laughs>
뭐 일본이 다 이렇지 뭐. 내 거 유튜브였으면 아니 정말 여기는 뭔가 또 다른 느낌인걸.
네 유튜브 했으면 내가 저기서 네 명 잤어. <laughs> 아이, 불 끄고 나가요. 그럴 거면 잔다고 얘기하고 이제.
그리고 우리는 거짓말하면 안 되니까 아침까지 또 혹시 방 잡아서 자는지 확인할 거예요. 이거 근데 뭐 알아야 시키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왜 젓가락이랑 숟가락을 이렇게.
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야 되네. 이렇게 고급 식당에서는 기안아.
아니 왜, 왜, 야 숟가락이랑 젓가락 왜 다 짜그라뜨렸어?
짜그라뜨렸냐고?
왜 이렇게 빻아놨어 이렇게?
아이, 은이야, 은. 은식기.
왜 이렇게 빠그라뜨렸어?
자, 우리 고생하셨으니까 자, 잔
세이프. 아주
응.
들고.
네, 안전한 우리 첫
자,
음, 음.
어, 드라이빙 마쳤어.
저 우리 아
아니 승훈 씨 사고 안 나고 나는 자는 게 진짜
나도
안 날 줄 알았어 나는.
그게 제일 베스트.
이거 또 어디 깔아놔?
자, 하나 둘 셋 하면 시언's쿨 화이팅. 하나 둘 셋, 시언's쿨.
둘, 셋, 빠니보틀 화이팅!
기안 팔사 화이팅!
<laughs> 이시언 화이팅.
기안 팔사의 인생을 위하여.
자, 야, 하나 둘 셋 하면 이승훈 화이팅 한번 동시에 해주자.
어, 그거 예.
하나 둘 셋, 이승훈 화이팅.
이승훈 화이팅!
기안 팔사를 위하여 브라보!
<laughs> 끝까지 안 해.
마지막까지 또 사고 안 나게끔.
와, 근데 나는 아까 산 내려갈 때 있잖아. 올라오는 차들한테 진짜 많이 놀랬어.
맨 앞.
내가 역주행하는 느낌이 계속 들어가지고.
아.
그리고 아까 한번 너랑 나랑 갈 때 좌회전했는데 우리나라 차선으로 가서 역주행했잖아.
아, 어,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서.
너 이 형이, 이 형이 어디 가나?
와, 나, 나는 그 길이 우리 길인 줄 알았어.
미쳤다리 미쳤다리.
너 괜찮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이타 겐노 오이타
오 아오이타 시승. 여기들의 이슈니 찜 같은데요, 약간.
와, 아, 오이타규?
오이타가 기 예.
사리. 응?
안 하실 거면
여기 좀 찍어줘. 내가 사 등분 할게. 이런 착한 모습을 좀. 형 이렇게 너네들 생각하는 거 보여?
아, 고기를 잘라주시고 계신 거예요?
사 등분 하자고 그래.
아, 잘 먹겠습니다, 형님.
나 술 먹으면 내일 피곤해서 안 돼.
맛있게 드십시오.
그러면
짠.
야, 드셔보십시오. 제가 만든.
기가 막히네.
어떻습니까?
아우.
위스키, 위스키 맛 그대로 느껴진다.
아, 나 원액이 좋은데.
난 다른 거 없이 소다가 방해하지 않고.
그러면 안 되는데.
형.
승훈아, 너 바스트 좀 찍을게. 유튜브가 카메라가 들려있으니까 하게 되는구나.
<laughs> 아니 뭐, 아니 카메라 다 치워야 돼.
유튜브, 야, 유튜브 돌리면 열심히 살게 돼.
아 진짜. 아 카메라 다 치워야 돼.
근데 나는 난 이렇게 이렇게 막 안 해, 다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데.
뭘 안 해, 이 새끼야. 네가 카메라, 너, 너 하루 종일 카메라 들고만.
너, 너, 너 임마.
도와주세요 한번 형님.
아무튼 네, 카메라가 있으니까 이거 뭐 계속 찍게 되네요. 아무튼 우리 한류스타 승훈이 덕분에 다들 무진장 잘 먹고 잘 떠들다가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 이제 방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너무 피곤합니다. 안녕. 내일 봐요.
저 이런 거 좋아해요, 저.
기안이 목욕 가니? <laughs> 야, 기안 팔십사. 너 나 굶기자고 했다며. 너무 좋다 길이.